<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하나투어 가이드 글 쓰는 이채룡 이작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운동하는 김재우 스티븐 가이드입니다.
Continue on Bradfield Highway for 1.5 kilometers.
네. 자, 지금 이렇게 하버브릿지를 통과하고 있네요. 그죠?
오랜만에 다리 탄다. <laughs>
옆에 보면 이게 이렇게 기차도 2층짜리 기차도 지나고 있고 왕복 8차선입니다.
음, 이 도로 교통량 보니까는 거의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온 것 같은데, 그지?
그죠? 아마 이렇게 우리 계속 영상 찍으면서 사람들도 보시다시피 거의 호주는 정말 일상생활로 많이 돌아온 것 같고 확진자도 거의 없거나 뉴사우스 웨일즈 같은 경우는 뭐 한 자리 숫자 2명, 3명 정도로 아주 상태가 좋습니다.
음, 음, 음.
있는데 이게 1149 1149m 리벳, 동글동글하고 리벳, 회색으로 된 리벳이다.
아, 아, 아까 생각이 안 나가지고, 그지? <laughs>
자, 저희 공항에서 나와서 저희 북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뉴캐슬 쪽으로 북쪽으로 올라가고 있고요. 퍼시픽 하이웨이를 따라서 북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죠? 자, 우리 김프로는 호주 하면은 뭐가 제일 좋죠?
In 500 meters, use the
그냥 자연,
자연,
second from the right lane to take the
날씨, 온화한 날씨,
날씨,
Pacific Highway Slip Road to North Sydney, Falcon Street.
그냥, 봄, 여름, 가을, 겨울 특별히 춥지도 않고, 그렇다 한여름이라고 그렇게 또 덥지도 않고, 날씨가 제일 좋은 것 같아, 날씨가.
그렇죠.
Use the second from the right lane to take the Pacific Highway Slip Road, then
자연환경, 맑은 공기.
특히나 호주 공기 같은 경우에는 정말 객관적으로도
use the right lane to keep right.
음,
전 세계에서 가장 깨끗하다, 알래스카만큼 깨끗한 곳이 바로 호주고요.
아,
남극이랑 가까이 있기도 하고, 알다시피 북반구에 많은 공장들이 있지만 이렇게 남반구에는 공장이 없거든요.
Use the right lane to keep right.
또 호주에 있는 산업 구조 자체가 이게 제조업 중심보다는 1차 산업과 3차 산업, 특히나 서비스, 관광, 유학, 금융 이 주 산업이라서 아주 청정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ontinue on M1 for 3 kilometers. In 3 kilometers, take the Willoughby Road exit towards Bogan.
우리 이작가도 호주 이제 오래 살았잖아.
그렇죠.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
호주는 저는 나름대로 기회의 땅.
예.
그렇지.
한국은 이제 워낙 경쟁이 심하다 보니까.
매번 반말하는 거야 우리. <laughs> 알았어, 반말할게. 오늘 말 터는 거나 할게요, 김프로님. <laughs> 말 터자 동갑이니까. <laughs> 에이씨, 알아서 컷하겠지 뭐.
어, 그래. 난 진짜 날씨가 너무 좋아.
Head northeast.
그 사람들 기분이 날씨를 많이 좌우를 받잖아.
Continue for 800 meters.
그렇지, 그렇지.
날씨가 좋으니까 기분 좋잖아.
어,
In 500 meters, use the left lane to merge onto M1.
날씨 너무 좋고 또 이렇게 국립공원 많고 부시워킹 할 수 있는 국립공원 많고.
어, 어.
그리고 또 좋아하는 운동 골프 한국이랑 비해서 너무 저렴하고.
그렇지.
한국은 골프가 아직까지도 조금 여유 있으신 분들이 많이 치시는데 호주는 정말 누구나 칠 수 있는 저렴한 운동이니까 이게 참 좋은 것 같아.
음. 그렇지. 그러니까 정말 이렇게 2020년 저희 이렇게 2월 달부터 해서 코로나 때문에 다들 밖으로 못 나가셨죠. 외국 못 나가셨지 않습니까? 그죠? 호주 정말 깨끗하고 자연 좋고요.
Continue on M1 for 800 meters.
여유롭습니다. 많이 오셔서 이런 감정을 같이 느꼈으면은 하나투어와 함께 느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좋은 거 많이 보셔야지. <laughs> 어, 음,
<laughs> 좋은 거 많이 보고 또 먹을 게 많어. 물론 이렇게 좋은 스테이크, 호주 한우 유명하지 않습니까?
In 500 meters, take the
호주 한우. <laughs> 한우 아니구나. 호주 소고기, 앵거스.
어,
호주 소고기 참 괜찮고, 그죠?
방목 자연산.
방목한, 그렇거든요. 호주는 이렇게 사육장에서 이렇게
음,
Take the Willoughby Road exit.
마블링을 만든다고 지방덩어리 만든다고 항생제 주사 주고 그거 아니거든요. 다 풀 떨어 먹은 정말 자연소들 저희가 잡아먹는 겁니다.
음, 음,
<laughs> 그러니까 아주 스트레스 안 받은 소들이라서 건강하죠.
In 400 meters, turn right onto Willoughby Road.
뭐. 먹거리 많고 또 치안도
음.
Turn right onto Willoughby Road.
안전하잖아, 그지?
안전하지.
어,
한국도 안전한데 호주도 참 안전한 것 같아.
음,
길거리 다니는데 아무런 문제 없잖아.
그지? 또 이렇게 총기 금지되어 있습니다.
In 800 meters, continue straight to stay on Willoughby Road.
그러니까 총기 소유 안 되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사람들이 친절하고요.
총기 소리 안 되고, 음, 음,
뭐 물어봐도 잘 가르쳐 주고
음,
Meters, use the left two lanes to take the Pacific Highway M1 exit towards Chatswood, Newcastle.
호주 역사나 지리, 경제 많이 이렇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호주가 이렇게 우리 보통 이렇게 재수의 나라라고 알고 계시는데, 그치?
음.
재수의 나라 맞죠?
맞긴 맞지. <laughs>
어, 왜 재수의 나라냐면은, 이게 호주가 이렇게 처음에 발견된 게 그 캡틴 쿡 선장,
음, 음,
Use the left two lanes to take the Pacific Highway exit.
이 처음 이렇게 호주를 발견을 해서, 그때가 1770년대고, 그치?
음,
그때 영국에는 산업혁명 당시에 이렇게 죄수들이 장발장처럼 경제학범들이 아주 많았었거든요.
Continue for 1 kilometer.
빵 훔치고, 뭐 이렇게 물건, 뭐 먹을 거 훔치고, 이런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 죄수들을 어떻게 처치할지 골머리를 앓고 있었죠.
음, 음,
그런데다가 캡틴 쿡이 호주 신대륙을 발견해서, 아, 잘 됐다. 이 많은 죄수들을 호주로 보내자 한 거죠.
음, 음,
그래서 그때 영국의 내무부 장관의 이름이 시드니 경이었습니다. 그 시드니 경이 호주로 그래서 이 도시 이름이 시드니에 된 것도 이시도 하고요.
음,
그래서 첫 번째 배가 1788년 1월 26일에 저희 아까 갔던 록스에 가장 먼저 도착해서 그날이 Australian Day이기도 하고요.
음, 음,
근데 뭐 이건 어떻게 보면 영국 사람들 입장이야.
음,
원래 이게 원주민들이 있었거든요. Aborigine이라고 해서 그 사람들한테는 1월 26일이 나라를 뺏긴 날이겠죠.
음, 음. <laughs> 뺏긴 날이야.
어쨌든 뭐 1788년부터 해서 호주의 역사가 한 230년 된 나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다.
어, 음,
그죠?
음. 생각만큼 오래는 안 됐다, 그지?
어떻게 보면은
음,
역사는 미국이랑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Head northwest on
음,
비슷하다고 볼 수 있고,
Reserve Road.
그치.
야, 근데 이게 땅 크기가 정말 크잖아.
음, 음.
우리 남한의 몇 배라고 하더라?
남한의 80배라고 했나?
80배, 뭐 77배, 80배 정도 되는 그가 있고, 이렇게 호주가 이렇게 주가 6개의 주가 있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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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가 지금 도착하신 이곳이
NSW,
뉴 사우스 웨일즈, 새로운 남쪽에 있는 웨일즈, 가장 호주의 역사가 시작된 곳이라고 그랬죠.
In 50 meters, at the roundabout, take the third exit onto Barton Road.
뉴 사우스 웨일즈의 주도는 시드니가 되는 거고요. 또 북쪽으로 올라가면은
In 300 meters, turn left onto Hampton Road.
퀸슬랜드,
퀸즐랜드라는, 퀸즐랜드 태양의 도시 퀸즐랜드, 주도는 브리즈베인인데 저희 많이 아시는 골드코스나 또 이렇게 또 그레이트 베리어 리프가 있는 케언즈 쪽에 퀸즐랜드가 있고요.
음, 음. 그쪽은 참 바다가 이쁘지.
아, 훌륭하지.
어, 바다 너무 이쁘지. 맞아, 맞아.
길, 아, 발을 험하게 좀 가고 있네. <laughs> 또 남쪽으로 가면은 우리 이렇게 또 가든 시티라고 불리는, Garden
음, 음.
Turn left onto
State라고 보이는
빅토리아?
Hampton Road.
빅토리아 주 멜번이 주도고요.
멜번은 참 여성분들이 좋아하시더라고.
아, 여성분들 좋아할 것 같아.
어,
이렇게 호주 안에서 되게 작은 유럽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특히나 뭐 1차, 2차 세계대전 때 이후에
음,
In 600 meters, at the roundabout, take the second exit onto Brand Street.
유럽에서 많은 이민자들이 멜번으로 많이 왔었죠. 그래서 아주 유럽 분위기가 많이 나기도 하고요.
음.
특히 커피 좋잖아.
<laughs> 카페 많지.
카페도 많고,
어. 그리고 한국 드라마도 나왔다고 하던데, 뭐, 미안하다 사랑한다? 미사거리?
미사 그 벽화 거리도 있고.
어, 벽화. 사실 그래피티가 낙서잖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네, 낙서인데 그게 다 의미가 있다고 하더라고, 또. 어, 음.
그렇지.
그냥 멜번도 괜찮아. 분위기 좋아.
그렇죠.
음, 음,
멜번에 또 있고, 또 이렇게 사우스 오스트레일리아, 애들레이드가 있는 사우스 오스트레일리아인데, 여기는 한국에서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우스 오스트레일리아 바로사 밸리 와인 아주 좋거든요.
애들레이드. 음, 어, 좋아하시지. 어, 음, 음,
또 애들레이드는 지금 교육의 도시이기도 하고 뭐 축제의 도시이기도 하고요.
음.
있고, 또 가장 큰 면적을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 웨스트 오스트레일리아가 퍼스를 중심으로 해서, 퍼스는 뭐가 유명하죠?
이제 퍼스 있잖아, 퍼스. 음, 음, 음.
김프로님.
퍼스는 거기에는 이제 그 요트, 요트대 국제대가 있더라고, 퍼스에서.
요트 국제대회도 있고 많이 가시고 또 이게 지하자원, 광물 이 아주 많은 곳이 바로 이렇게 퍼스기도 하고.
그 서핑 하시는 분들 많이 가시고. 음, 이제 퍼스를 기점으로 그 안에서 지방으로 가면 이제 그런 것도 많잖아.
그죠? 아웃백 옛날에 그 한국 프로 뭐 나왔었는데 예능 프로 이경규가 나왔던 것 같은데 그래서 막 맞아.
어, 네. 아, 진짜? 어. 거기 혹시 거기서 울룰루 가는 거였어? 아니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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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거기서 내륙 사막 울루까지 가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것도 있었고 웨스트 오스트레일리아 또 우리가 지금 네 다섯 개 얘기했다. 또 나머지 한 개가
이제 밑에 가면은 이제 뭐 캔버라의 특별자치구고, 어,
캔버라의 Australian Capital Territory라 그래서 ACT 이거 있고 북쪽에 가면은 원주민 자치구역인 Northern Territory 인 주라고 하지 않고 Northern Territory라고 하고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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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주민 자치지역이 있고 또 호주에도 섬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그죠?
타스마니아.
타즈마니아라는 호주에도 이렇게 섬이 있습니다. 그래서 6개의 주가 있고요. 그래서 나중에 금방 만난 게 어제 같은데요. 금방 이제 헤어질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희 이작가와 김프로가 함께하는 시드니 여행 어떠셨습니까? 어땠습니까, 김프로님?
아, 너무 좋았죠. <laughs> 날씨도 좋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우리 이작가님과 함께.
맞습니다. 저희도 이렇게 가이드들은 저희도 너무 좋았는데 손님들은 또 저와 함께 좋았기를 정말 바라고 있고요. 정말 이제 코로나가 호주도 이렇게 저희랑 이렇게 며칠 동안 같이 여행을 하셨죠. 랜선으로 여행을 하셨지만은 정말 거의 일상으로 많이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1년 동안 한국에서 코로나 때문에 정말 아무 때도 못 가시고 출근도 못 하시고 사회적 거리 지시고 항상 마스크로 미소를 숨기고 사셨지 않습니까? 그죠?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정말 호주에 오셔서 저희 같이 한번 투어한 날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하나투어 오세요.